안녕하십니까. 기상청 예보관 윤익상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하층 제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 하층 제트에 앞서 그 하층 대기에 대해서 살펴보면 대류권 약 10km 고도 중에서 지상으로부터 약 3km 구간까지를 그 하층 대기라고 하고요. 이 하층 대기에서는 수증기가 이제 집중된 층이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 그 하층 제트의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면 풍속이 초속 12.5m, 노트로 환산했을 때 25노트 이상의 풍속을 나타낸 지역을 하층 제트 또는 하층 강풍대라고 이제 표현을 하게 됩니다. 이 하층 제트는 동절기에는 800m, 하절기에는 1.5km 고도에서 분석을 하고 예보에 활용합니다. 다음으로 그 포화 수증기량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그래프는 그 온도 변화에 따라 포화 수증기량을 나타낸 그래프인데요. 보시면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포화 수증기량, 즉 대기가 함유할 수 있는 최대 수증기량도 같이 증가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반대로 온도가 낮아지면 대기에서 최대로 함유할 수 있는 수증기량이 반비례해서 이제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그 20도의 공기 덩어리를 10도로 내렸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살펴보시면 20도에서의 포화 수증기량은 그 17.3g이 되고요. 10도씨에서는 9.4g이 됩니다. 따라서 20도에서 10도씨로 공기 덩어리를 온도를 내렸을 때는 그 차이 7.9g만큼이 물방울로 이제 변하게 됩니다. 이 그래프를 설명한 이유에 대해서는 다음 그림을 보면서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그 일기도에서는 주로 그 지도 위주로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지도에서 보시면 그 색깔로 표시된 부분들이 우리나라의 수증기의 주 공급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중국 남부와 동중국해, 대만 부근이 되겠습니다. 이 지역은 고온을 나타내고 수증기를 다량으로 함유한 지역이 되겠습니다. 이 수증기를, 이 공기 덩어리를 우리나라로 이동시켰을 때는 상대적으로 우리나라 부근의 온도는 낮기 때문에 대기가 최대로 함유할 수 있는 수증기량도 같이 감소를 하게 되죠. 그렇게 됨으로써 그 남는 만큼이 물방울, 즉 비로 내리게 됩니다. 그러면 그 이쪽에 있는 그 남쪽에 있는 공기 덩어리를 우리나라 쪽으로 운송시키는 그 수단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. 바로 하층 대기가 되겠습니다. 이 하층 대기가 남쪽에 다량의 수증기를 우리나라로 유입시키면서 우리나라의 강수를 유발하게 되고, 이 하층 제트가 강하면 강할수록 지속시간이 길면 길수록 그 강수량도 늘어나게 됩니다. 다음으로 그 하층 제트의 분석과 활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보시는 그림은 그간의 그 날씨 해설을 통해서 많이 본 그림인데요. 1.5km 상공의 하층 제트와 기류 흐름도를 나타냅니다. 보시면 그 색깔로 표시된 그 하층 제트가 우리나라에 폭넓게 들어오고 있고, 기류 자체도 수증기가 많이 함유되어 있는 중국 남부나 동중국해에서 하층 제트를 따라서 우리나라 쪽으로 유입되면서 우리나라 부근에서는 그 강수량을 예측할 때 좀 많은 쪽으로 좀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으로서 이렇게 좀 활용되고 있습니다. 정리를 해보면 그 하층 제트는 그 대기 하층에 25노트 이상의 강풍대를 나타내고요. 그 역할을 보자면 중국 남부나 동중국해의 수증기를 한반도로 이제 수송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이 하층 제트는 우리나라의 강수와 호우의 주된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. 그 활용 측면에서 보시면 그 대기 하층의 기류 흐름 추적을 통해서 하층 제트의 강도, 유입되는 지역, 지속 시간 등 분석과 그 밖의 기상 요소 분석을 통해서 강수 지역과 강수량을 판단하는 데 중요한 자료로 활용을 합니다. 지금까지 그 하층 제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. 그 앞으로 그 장마철이 다가오기 때문에 비 예보가 잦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 비 예보에 있어서 그 앞으로 날씨 해설에서 하층 제트에 대한 설명이 자주 등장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. 그때 이번 설명이 좀 많이 도움이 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날씨 해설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